그 아라야, 그거 하은이도 했는데 아라도 해줘야지.
그래요.
또 그, 그, 그 좌우 밸런스가 맞아야 되는데 지금 이쪽밖에 없어. 저쪽도 맞춰줘야 돼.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아,
기왕 한 거 해야지.
어, 이거였잖아.
그렇죠.
자, 여기 보시고 하은이가 한번 보여줘.
보세요.
하나, 둘, 셋.
안녕.
네, 반갑습니다. 지난달에 우리 청년부 새내기 친구들과 영상을 찍고 어, 우리 셀리더 친구들과도 이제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그 오 인 이상 그 집합 금지로 인해서 이 셀리더 청년들과는 영상 촬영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렵게, 정말 어렵게 두 분을 모셨거든요. 아라 먼저 한번 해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라셀의 스물아홉 살 리더 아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아라 스물아홉 살이었어?
네.
어, 나 더 젊게 봤는데.
<laughs>
어우.
감사합니다.
자, 우리 하은이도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 안녕. 하은셀의 셀리더 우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laughs> 자, 이제 영상으로 바뀌어주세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사순절 캠페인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 좀 한번 점검해보고, 아마 시간이 좀 지나다 보니까 아, 그게 뭐였지 하는 생각도 드실 겁니다. 그래서 그 비움, 채움, 나눔에서 부활절날 그 나눔을 어떻게 우리 청년부에서 진행할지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우리 하은이와 아라는 비움에서 그 비워진 마음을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고 계신가요?
아까는 이제 보는 것들을 좀 절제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예 미디어 금식으로 아예 안 보면 너무 좋겠는데 그게 사실 쉽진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보는 거를 아예 안 보는 게 어려우면 보는 것 자체를 좀 바꿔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전에 이제 예수님 처음 만났을 때 한창 이제 즐겨 들었던 그런 설교들이나 좀 그런 찬양 집회 영상들을 보는 걸로 많이 바꿨고, 어, 당연히 이제 그거 외에도 기본적으로 좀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간들을 계속 늘려 나가는 쪽으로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저는 뭐 큐티에 집중한다던가 아니면 독서를 하고 있고, 어, 요즘에는 잘 못 나가던 새벽 예배도 다시 나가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주 새벽에 자주 뵈더라고요. 평소에 제가 새벽 예배를 이렇게 막 강요하진 않지만 우리 마지막 고난주간에는 새벽 예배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 나눔, 이 섬김의 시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비워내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채웠으면 그 받은 사랑을 우리도 이제 흘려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삼월 이십일부터 제 자리에 모금함이 이제 있을 거예요. 모금함에 작은 정성을 모아서 그 고난주간이 지나고 이제 사월 삼일 그 청년부 예배 시간에는 저희가 안에서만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나가서 셀별로 주변 이웃에게 이 부활절 계란도 나눠드리고 좀 전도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우리 청년부 친구들이 이제 함께 모은 작은 정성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예비하신 영혼이 분명히 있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우리 청년부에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함께 동참하시길 소망합니다. 혹시 세럼 분들한테 한마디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세요? 한숨을 쉬시는데.
사랑합니다.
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라는
얘들아, 그걸 아니? 항상 나를 위해 기도하기보다 너네를 먼저 기도한단다.
그럼 내가 뭐가 돼? 잠깐만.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속한 대로. 자, 하나, 둘, 셋.
안녕!
안녕.